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오늘 제목은 베다니 마리아 이야기입니다. 베다니 마리아 이야기입니다. 중국의 예전에 왕이 신하들을 다 모아놓고 연회를 베푸는데, 옛날에는 전기불이 없으니까 바람이 확 세차게 불어서 이 불이 다 꺼지고 만 겁니다. 평상시에 신하 중에 한 명이 이 왕비를 되게 사모하는 신하가 있었는데, 그 불이 꺼진 거를 기회 삼아서 얼른 달려가가지고, 왕비가 예뻤나 봐요. 그래서 얼른 달려가가지고 뽀뽀를 딱 하고 내려온 겁니다. 근데 완전히 그것은 이제 사형에 해당하는 죄죠. 그런데 그 왕비가 다행히 그 우리로 말하면 상투를 딱 잡아서 그걸 딱 푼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왕한테 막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나한테 무례하게 범한 놈이 있는데 내가 그 사람의 상투를 이렇게 풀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불을 켜서 상투가 풀린 놈은 극형에 처해야 합니다. 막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또 여자분들은 소리가 날카로워서 굉장히 멀리 가지 않습니까? 막 소리를. 그때 왕이 이렇게 명령합니다. 불을 켜지 말아라. 신하들은 지금부터 모든 상투를 풀으시오. 그래서 다 한 명씩 다 한 명씩 푸릅니다. 그러니까 누가 누군지 모르는 거죠. 그리고 불을 켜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불을 다 켜고 나니까 아무도 누가 누군지 모르는 겁니다. 그때 은혜를 입었던 그 무관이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나중에 전쟁이 나서 임금이 생명이 위협할 때가 있었는데 그 임금을 대신해서 그 무관이 죽어줬습니다. 자기 목숨을. 그러니까 은혜를 받고 보니 그 은혜를 갚는, 어떻게 갚아야 할까를 항상 생각했던 겁니다. 그러다가 기회가 왔을 때에 그 은혜를 자기 생명으로 갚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본문에 보니까 어느 날 한 예쁘게 생긴 여인을 몇 명의 사람들이 머리채를 붙잡고요, 질질 막 끌고 오는 겁니다. 그 뒤에는 막 화가 나 성난 사람들이 돌멩이를 들고 막 뒤를 따라왔습니다. 막 죽이려고. 사람들이 그 여인을 예수님 앞으로 끌고 가서 세우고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8장 4절로 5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님은 어떻게 하시겠나이까?
참 난감하죠. 율법을 어기면 안 되는데 율법을 지켜야 되고 지키자니 이 귀한 생명이 죽어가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무 말 없이 엎드려서 땅바닥에다가 손가락으로 무엇라고 이렇게 글씨를 쓰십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리고 다시 엎드려서 땅에 글을 쓰셨습니다. 예. 뭐라고 썼는지 모르지만 많은 성경학자들이 아마 거기 서 있는 사람들의 죄를 하나하나씩 적기 시작했을 것이다. 그래서 많은 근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죄를 적으니까 무서워서 도망간 거죠. 그리고 너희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이 여인을 돌로 치라는 것이죠. 돌을 들어서 여인을 치려던 성난 사람들은요, 한 명 한 명씩 어디론가 사라지고 예수님과 그 여인과만 남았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 그렇게 해서 한 여인의 죽음 당할 뻔한 일에서 목숨을 건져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그 뒤로 두문불출하면서 숨어 살았습니다. 가슴을 조이면서 숨어 살았습니다. 얼마 뒤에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이 한 여인이 나타나서 옷갑을 깨뜨려 가지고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붓고 예수님의 발밑에 엎드려서 소리 없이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눈물로 또 머리털로 예수님의 더러워진 발을 하염없이 하염없이 씻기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을 초청한 그 사람, 그 바리새인이 속으로 생각하면서 말했습니다. 누가복음 7장 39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이며 어떠한 자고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예수님 발을 씻기우며 우는 여인을 성경은 딱 포커스를 맞추고 있고, 그리고 예수님을 집으로 초청한 바리새인, 이 두 사람이 오늘 말씀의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두 사람 중에 누구를 더 사랑했을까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 그러고 돌로 치려 했던 그 여인, 눈물을 흘리며 예수님의 발을 씻기며 은혜를 알았던 그 여인, 모든 사람의 존경을 받았던, 하지만 예수님이 철저히 외면했던, 외식했던 바리새인들, 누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을까요? 첫 번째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바로 알고 영접하여서 그분 앞에 엎드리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바리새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있었지만 예수님이 참으로 어떤 분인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오늘날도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에 대한 관한 이야기는 들었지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다만 예수님이 당시에 최고로 인기 있는 한 랍비요, 선생이요, 선지자일 것이라고 생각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청해서 그 집에 모셔드림으로 자기가 예수님에게도 인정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자랑거리로 예수님을 그 집에 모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은 예수님이 자기 집에 들어올 때에도 예수님을 정중하게 영접하지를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집에 들어왔다는 것을 뽐내고 선전하기에 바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우리나라 사람처럼요, 예절이 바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당시 이스라엘 풍습은요, 손님을 초청했을 때 그 손님이 자기 집에 들어오면 손님에게 영접의 뜻으로 입을 맞추고 하인을 시켜서 발을 씻겨드려야 하며 옷과 머리에 약간의 향수를, 우리로 말하면 향수를 뿌려드리는 것이 그 전통이고 관습이고 예의였습니다. 그런데 그 동네에서 소문난 죄를 진 여인이 들어와서 오히려 그 바리새인이 하지 않았던 행동을 예수님 발을 씻기며 발에 입을 맞추고 그 다음에 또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식사를 하고 있는 예수님을 보고 또 실망하는 이 바리새인들의 한 장면과 하염없이 울면서 예수님의 발을 씻기는 이 여인과 지금 성경은 하나님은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7장 39절 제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떤 자고 죄인인 줄 알았으리라. 예수님을 바로 알지도 못하고 교만해진 그는 예수님을 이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여인은 예수님이 능히 자기의 죄에 대한 문제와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임을 알고 믿었기에 많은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수치심을 무릅쓰고 예수님께 찾아와서 엎드려서 발을 붙잡고 눈물로 회개하며 모든 인생에 걸린 값진 향유를 자기가 시집가려고 남겨놨던 인생의 모든 희망이 들어있는 그 향유를 예수님 앞에 쏟아 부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요, 사실은 자기 죄를 용서받고 생명을 구한 뿐만 아니라 자기 오라비 나사로가 무덤에 갇혔을 때에 예수님이 살려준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오라비의 생명을 구해줬고 자기의 생명을 구해준 그 예수님이 어찌 부끄럽겠습니까? 어찌 창피하겠습니까? 그리고 그분에게 무엇을 드린들 아깝겠습니까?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지옥 갈 인생을, 파멸의 인생을, 죄인의 인생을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을 만났다면 그분 앞에 무엇이 부끄럽겠으며 또 무엇이 아깝겠으며 무엇이 그분에게 우리가 하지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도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며 그분의 발을 씻기는 그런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에게 무엇을 구하며 여러분의 인생을 얼마만큼 의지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과 더불어 천지 만물을 창조하였으며 천지 만물이 예수님의 손에 있으며 하늘과 땅의 권세가 예수님께 있고 죄 사하는 권세가 예수님께 있으며 모든 인간을 심판하는 권세가 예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죄인을 위하여 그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게 죽게 하셨으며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셨으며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죄사함을 얻고 영생을 얻고 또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오늘날 우리는 외치며 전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입니다. 우리 읽겠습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리고 로마서 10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겠습니다. 우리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두 번째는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바로 알고 진심과 눈물로 회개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 사랑을 받는 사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어떠한 죄인인지 알고 진심과 눈물로 회개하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바리새인은 자기가 유대인의 랍비요 지도자요 인정과 존경받는 자로 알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은 그가 그런 사람인 것처럼 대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담대하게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청했고 예수님도 기꺼이 그의 초청에 응해서 방문하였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리새인은 자기가 예수님에게도 인정받는 랍비요 지도자인 줄로 착각했습니다. 신앙의 형식만 남은 사람은 하나님의 시선이 아니라 사람의 시선을 더 의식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마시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여러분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예배하며 신앙생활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는 더욱더 교만해지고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오셨을 때 기본적인 예우도 갖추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는 만주의 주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영적인 소경이었습니다. 바리새인은 위선자인 줄 알면서도 긍휼하신 마음으로 자기 집을 찾아오신 예수님을 용서와 사랑을, 그 예수님의 뜨거운 사랑을, 깊이 있는 사랑을 알지 못하는 마음의 소경이었던 것입니다. 가난한 여인은요, 용서와 긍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볼 줄 모르고 메마른 가슴을 가진 자고, 또 그 여인 때문에 자기 체면에 손상될까 봐 그 여인을 피했던 위선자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과는 전혀 다른 시선, 예수님과는 전혀 다른 마음, 그저 자기 체면과 사람의 시선만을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자기 죄를 알고 머리를 풀며 자기가 죄인임을 다 드러내 보이고 눈물로 고백하며 용서를 구했습니다. 손가락질과 수치를 무릅쓰고 찾아와서 용서를 구했고, 씻지 못하여 흙과 먼지에 묻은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눈물로 닦으면서 그 받은 은혜를 그 모습을 통해 사랑을 나타내 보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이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눈물이 예수님의 발을 적신 것이 예수님께 누가 될까봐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을 발에 닦으면서 용서를 구했습니다. 혹시 오늘을 사는 우리가 바리새인과 같이 착각과 위선 속에 사는 이가 아닌가 한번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십니까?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마음을 의식하십니까? 여러분의 체면을 의식하십니까? 무지 때문에 짓는 수많은 오류와 죄, 그리고 위선과 거만, 내 눈에 있는 들보를 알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티만 보고 지적하며 비판한 적은 없는지요? 옥합을 깨뜨리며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붙들고 회개한 이 여인, 이 여인의 이 마음, 이 행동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그를 향하신 주님의 자비로우신 음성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같은 사건을 누가복음 7장 48절로 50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우리 사랑에 섞이는 예수님의 음성으로 우리 읽겠습니다. 여자여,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처럼 예수님은 죄인을 사랑하십니다. 죄인이 돌아오면 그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죄 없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옥합보다도 귀중합니다.
여러분, 그 옥합이 아무리 귀한들 이 여인이 구원받은 것만큼 귀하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있는 명예와 권세와 인생을 살아가는 가치가 아무리 귀한들 여러분을 구원하신 예수님의 은혜보다 더 귀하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진주보다 귀하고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귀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진실한 크리스찬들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고난을 기꺼이 받는 것입니다. 모든 재산도 버릴 수 있었고 육신의 생명도 버렸습니다. 여인이 옥합을 깨어 부은 향유가 방안 가득하게 다 향기로 퍼진 그 자리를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행동이요 고백인 것입니다. 그리고 기뻐하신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하신 말씀을, 회개는 옥합을 깨듯이 죄와 교만으로 뭉쳐진 나의 육신을 깨트리는 것입니다. 나의 잘못된 생각을 깨트리는 것입니다. 자아를 깨트리는 것입니다. 내가 깨질 때, 내 육신이 깨질 때 비로소 나는 향기로운 향기를 뿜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 예수님을 기쁘게 하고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지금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라. 아멘. 아멘. 예. 우리 교회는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를 잘 아시기 때문에 정말 오해 없이 편안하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주의 종에게는 참 축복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전을 하려고 하는데요. 참 어떤 분이 헌금을 하셨어요. 참 마음이 너무 막 이렇게 뭉클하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제가 그분 사정을 다 아는데, 내가 그분 사정을 뻔히 다 아는데 이 헌금을 이렇게 해오셨어요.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이걸 기뻐하시고 하나님도 그걸 통해서 감동해서 눈물을 흘리실 것 같아요. 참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교회에 역사하고 있는 풀려지는 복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의 은혜를 바로 알고 겸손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여 섬기는 자를 예수님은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여인은 그 옥합 때문에 사실은 몸을 팔고 그 옥합 때문에 멸시와 천대를 받아왔습니다. 눈물을 흘려 모은, 정말 피땀 흘려 모든 수치를 당하면서 모은 돈이라는 것입니다.
향유를 사 그 옥합을 넣던 날 여인은 속으로 외쳤던 것입니다. 언젠가 나도 떳떳하게 살겠다. 이 옥합만 있으면 나도 신랑을 맞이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겠다. 이 옥합 위에 향유가 가득 차는 날 나는 멸시와 천대로부터 벗어나리라. 이 당시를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날하고 다릅니다. 이 당시는 여인이 결혼을 못하면 먹고 살 수 있는, 생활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모든 희망이 거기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옥합의 향유가 가득 차도 자기를 맞아주는 이가 없고 그 이름이 어느새 더러워진 죄인으로 불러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자기를 긍휼히 여기고 용납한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여인은 아낌없이 그 옥합을 깨어 예수님 발에 부었던 것입니다. 자기를 용납하고 자기의 죄를 사해 주시는 예수님을 그냥 떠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 은혜와 감사를 표현하고자 여인은 예수님의 발에 입을 맞추었던 것입니다. 씻지 못하여 흙과 먼지가 묻은 발, 냄새나는 발이었지만 여인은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 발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군병들을 끌고 와서 랍비여 안녕하십니까 하며 예수님의 이마에 입 맞추던 그 위선과 배반을 기억하십니까? 같은 입맞춤이라도 다 같은 입맞춤이 아닌 것입니다. 같은 헌신이라도 같은 헌신이 아닌 것입니다. 주님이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진실한 헌신을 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여인을 향해 죄인이라고 멸시하며 비판하던 바리새인들을 향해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7장 44절로 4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읽겠습니다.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 발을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로 털을 닦았으며. 또 읽겠습니다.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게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를 감람유도 붓지 않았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아멘. 아멘. 은혜 받은 사람은 은혜 받은 표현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홍영애 여사는요, 일제시대에 초등학교 교사였습니다. 크리스찬이었고요. 그가 한 남자를 택하여 결혼하게 되었는데 그 사실에 모든 사람들이 너무나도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 남자는 찢어지게 가난한 가정이고 5 아이의 있는 호래비, 40이 넘은 호래비였습니다. 그리고 불구자였고 상위용사였습니다. 가난 속에 부인마저도 잃고 실에 찬 절망에 빠진 사람이었습니다. 소식을 들은 부모님과 친구들이 수없이 만류했지만 이 홍영애 여사는요, 자청해서 하나님의 어떤 감동을 받고 그 남자에게 시집을 갔습니다. 첫날 밤을 눈물로 다섯 자녀와 지낸 홍 여사는 불구의 남편을 도와서 집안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주님의 희생을 몸소 실천했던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섯 아이들과 남편은 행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홍 여사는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지역사회의 발전에 전력을 투구해서 봉사해서 그 마을까지도 잘 사는 동네로 만들었습니다. 한 여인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내니까 한 가정도 회복되고 한 마을도 회복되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시 국무총리였던 고 김종필 총리가 그 지역을 방문했을 때 보고되자 이 김 총리는요, 그 여자는 분명히 크리스찬일 것이라고 칭찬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는 이렇게 선을 행하는 사람을 보면 총리가 저분은 교회 다니는 사람일 거야, 크리스찬일 거야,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대통령에게 보고하고 대통령상까지 받게 되고 이 여인 이분을 면장으로 임명하는 일이 있게 되었습니다. 한 여인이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 한 가정에 들어가 미라에 대해서 이렇게 세우니까 또 한 마을을 이렇게 세우고 또 한 면을 온전히 바꾸게 되는 이 일이 은혜를 받은 사람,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에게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의 자녀 여러분, 모든 자매들이 아이 딸린 5명의 호래비에게 <laughs> 시집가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특별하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마음을 따라서 행동하라는 것인 줄 알기 바랍니다. <laughs> 부모님도 아멘을 크게 하시네요. <laughs> 예수님의 사랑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누가복음 7장 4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읽겠습니다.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그러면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 예수님을 많이 사랑하는구나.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한 말씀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사실 누구나 많은 죄를 용서받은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예? 우리는요, 뭐 감옥에서 전과 27범 된 사람이 나쁜 사람이고, 예? 연쇄살인마가 나쁜 사람이고, 누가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게 아닙니다.
편안하게 온유한 성품으로 잘 자라온 자녀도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 바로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죄를 내가 용서받았구나라고 깨닫는 순간에 예수님을 많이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타깝게도 전과 막 20범 되는 사람은 돌아와가지고 눈물을 흘려가면서 회개하는데, 우리는요, 우리 기준이 도덕적인 기준이 돼가지고 나는 저 사람보다 낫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죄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빗나간 모든 것이 죄인 줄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되는 사실은 첫 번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바로 알고 영접하여 그분 앞에 엎드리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분인지 알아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내가 어떤 사람인지 바로 알고 진심과 눈물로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인은 죄인이니까 죄인이라고 고백했는데 바리새인은 자기가 극악무도한 죄인인데도 죄인인 줄 몰랐다는 것입니다. 왜요? 사람들이 보기에 내가 죄인이 아니면 되니까. 하나님이 보기에 죄인인 걸 몰랐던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은혜를 바로 알고 겸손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며 섬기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지금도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잠언 22장 4절 우리 크게 읽겠습니다. 잠시만요. 읽겠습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여러분에게 이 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